어떡해요?
내려. 내리면 되지.
이걸로 해야 돼.
손으로 잡아야지.
어떡해요?
손으로, 손으로.
이걸로. 돌려서 또 갔어요.
음, 살짝. 음.
떨어졌어요.
패스.
이거에.
그거 말고 풍선으로 해. 조그만 풍선. 저기 있잖아. 봄이 풍선. 오, 잘해. 어, 어떻게?
어떡하죠?
아빠 내려줄게. 자, 내려간다. 봄이
엄마.
손으로 잡지 말고 페트병으로. 그거 던져. 그거 때려. 아빠한테.
어떡해.
패스.
왜 이게 안 날라요?
이거 하지 마. 나르잖아. 잘한다, 봄이.
네?
봄이 잘해.
나친처럼 따따따따미.
페트병으로 해야지. 어이?
어?
너무 셌어.
빨리 달라지.
봄이도 잘하고 있어?
어디에서 알려줘요?
어이, 잘한다, 쌤.
어디에서 알려줘요?
간다! 빠!
나 어디에서 알려줘?
여기서 해야지, 어디에서 해?
어디에서 알려줘?
패스해.
나친 나친 사람 따따따
응?
대다.
간다! 올려. 어이!
아야, 나친 사람 따따따 아빠.
<laughs> 다쳐서 조심해야지. 간다!
안 돼.
자기 거, 자기 거야, 자기 거. 보마, 니 거 저거이잖아. 간다! 빠!
아빠가 자꾸 왜 울려요?
어?
이거 이거 비어.
보면 뭐해?
아빠가 왜 시작을 자꾸 울려요?
올라요?
이거 나중 다음에 이거 비었지? 어디 갔지?
어.
이거 뭐예요, 아빠?
그거 레고.
어?
빠!
걔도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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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삐용 삐용
쌤 잘하네. 거기서, 거기에서 아빠랑 주고받기 하게. 천천히, 천천히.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턱, 턱, 그렇지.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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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숫자 세봐. 다시 열 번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열둘, 열셋,
또 아빠 아빠 야
열넷, 열네 번. 잘했어.
한 번 더요.
한 번 더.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들어갔다. 계속해.
아들로 놀아졌어요?
일곱,
아빠 아들로 놀아졌어요?
아홉,
아빠 아들로 놀아졌어요?
열하나, 뒤로 열둘, 뛰어, 뛰어, 뛰어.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어이, 잘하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아들로 날라졌어요?
아빠가 간다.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간다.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어, 떨어진다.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 왜 잡았어?
네?
왜 잡았어? 계속하지?
응?
왜 손으로 잡았어?
한 번도 안 될 거예요.
아, 해. 하나, 둘, 셋. 떨어진다. 넷. 어, 떨어진다.
<laughs> 다시요.